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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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깐딱입니다. 자, 오늘 6월 1일, 6월 1일 수요일, 예. 자, 한이틀 호조항입니다. 호조항. 예. 어제는 좀 많이 잡았습니다. 예. 용환님께서 많이 주시네. 예. 어제는 퍽퍽퍽퍽. 예. 깔치 속에 한치입니다. 한치. 예. 액션 많이 안 주고, 예. 살짝 살짝만, 예. 청기백기 액션. 예. 살짝 살짝 오모리도 안 했습니다. 4단, 2단, 예, 이 채비를 해가지고 좀 많이 솎아냈습니다. 예. 자, 오늘도 가보시다. 한치가 얼마나 나올지 조사님들 오셔가지고 얼음 넣고 자리 수첨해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예, 진해 속천항 고고피싱 이틀 호조항입니다. 자, 가보시다. 자, 시장님들 오늘 4단 채비 어제 똑같습니다. 단차 60cm씩, 예, DODO shrimp 2.25 해갖고 메탈 120g. 예. 한 대는 오모리는 오늘도 안 아낍니다. 안 하고 만일에 오모리가 되면은 해볼게요. 이틀 동안 오모리가 잘 안 되니까, 예. 2단 채비로 하겠습니다. 한 대 4단, 2단 채비 해가지고, 예. 현재 시간 8시 30분. 예. 자, 요래가 시작해 보십니다, 시장님들. 자, 오늘도 얼마나 줄랑가 보시지. 히트. 아이고, 시장님 첫 개시 히트 왔습니다. 히트, 히트. 아이고, 뭔 일이고 오늘. 예, 한번 왔습니다, 시장님들. 똑같습니다. 예. 제 아이고, 너무 좋습니다. 히트, 오케이. 히트, 시작들, 히트, 히트. 살짝, 살짝. 예, 히트, 히트. 옵니다. 오늘도 출발 좋습니다. 시장님들, 아이고. 25m. 히트. 25. 예, 시장들 이제 25에 있습니다. 25. 예. 오늘 조금 빨리 뜨네, 애들이. 씨알은 조금 작습니다, 지금. 예. 조금 예민하고, 예. 예, 살짝 걸렸대요, 살짝. 히트. 25m. 히트. 25. 실제 물 돌기 전까지 빨리 잡아야 됩니다. 물 돌고 나면 좀 안 뜯기거든요. 예, 지금 조금 잡아놔야 돼. 자, 한치, 시장님들. 자, 시장님들. 채비 바꿨습니다. 오모리로. 시장님. 자, 가자, 가자. 히트. 한치, 우후, 한치, 시장님들. 오늘 분위기 좋습니다. 초반 분위기. 초반 분위기 좋고. 히트.
시장 한 대는 오모리로 채비 교체했습니다. 예, 오늘 액션 좀 많이 줘야 문에. 예. 어제 또 패턴이 다릅니다. 예. 조금 오늘 또 흔들어야 되네. 자, 오늘 열심히 해가 좋은 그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히트. 아, 다 시원하게 가져갑니다. 저 멀리 검은 데는. 예. 자, 한치. 시장들 한치. 한치. 20. 자, 히트. 좋습니다. 시장님들 오늘. 와, 다 퍽퍽한다, 퍽퍽해, 막. 오늘은 액션 좀 많이 줘야 됩니다. 와. 아, 다 재밌다, 시장님들. 아. 자, 올라옵니다, 시장님들. 한치. 23m. 히트, 히트.
23. 예. 23. 히트. 23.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시청자님들. 오늘 재밌습니다. 간이 맞습니다. 간이 맞아. 예. 좋다, 좋아. 죽인다, 오늘. 와. 아. 시장 씨알 보지, 씨알도 이래 논다. 자, 아유. 히트. 아, 자, 좋습니다. 오케이. 아, 죽인다. 시장님들 오늘 막 간이 제대로 맞습니다. 아, 또 오모리 같은 오모리 한번 해보네, 오랜만에. 한치 23. 야시타임입니다. 야시타임. 찐만두, 오징어 무침. 바로 잡은 거. 히트 23m. 히트 25.
25m. 25. 25에 25. 25. 25. 25. 25. 아, 다 시작이네. 잘 올라옵니다. 25m에. 예. 아, 다. <laughs> 시청자님들, 자, 낚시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2시, 예, 오늘 3시 반 철수인데 저는 2시 살살 준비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초반에 좀 우당탕탕탕, 예, 물어주고 엄청나게 물었습니다. 초반에. 그래갖고 그 이후로는 따문따문 지금 현재까지 그리 물고 있습니다. 예. 시야는 어제보다 낫네요. 예. 좀 섞여 나오네. 예. 정리하고 집에 가시다. 정리하고 살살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시장님들. 조금 이따가 전체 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3일 연속 호종입니다. 시장.
자, 오늘 수고들 하셨습니다.